그때 월급 한 50만 원? 그 정도?
어,
그런데 515에서 매직기가 15만 원에 나온 거예요.
음,
근데 매직기를 주문해라. 그때 선생님이 12대를 주문했을 거 아니야. 13대를 주문을 한 거죠.
어,
근데 왜 13대를 주문했냐? 내가 주문했다.
어, 어, 어,
저 스텝장 때? 아니 스텝이 왜 주문하냐? 아니 나도 디자이너인데
어.
그럼 빌려서 쓸 수는 없잖냐.
음,
그렇죠.
그래서 나도 사겠다. 되게 이상하게 생각을 했었죠.
음,
어.
음,
예, 어떻게 보면 당연한데. 그리고 지금도 그러죠. 매직을 잘하고 싶으면 매직을 사라고.
<laughs> 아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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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럼 내 거니까. 그래서 자꾸 남의 걸 쓰니까 안 느는 거지.
맞아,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자꾸 남의 걸 쓰니까 안 느는 거지.
맞아.
네. 매직 사세요. 그래요.
<laughs>
스텝 때 나올 때 선생님들이 저한테 그랬어요. 야, 얘는 디자이너만 달면 미용실 되겠다.
그러니까 뭔가 집기가 다 있었으니까.
그리고 심지어 미용실에도 경대하고 의자하고 있었어요.
어,
연습했어요. 그래서.
어,
대박이다.
근데 선생님이 뭘 가르쳐주면 이렇게 보고 있다가 그것만 딱 기억하고 가서 한 거죠.
음. 아,
어깨 너머 딱 보고.
해서 집에 가서 이제 가발 몇 개 꽂아놓고 그것만 연습을 한 거예요. 예. 왜냐면 그게 안 되면 안 되니까.
네네.
진짜,
지금 가르쳐 주시지만
진짜 노력하네.
진짜.
예.
그때는 그냥 하루 지나면 그게 없어지잖아요.
예?
제가 그때 가끔 손님들한테 학원 다닐 때가 그만두라는 얘기를 들었다라는 얘기를 하면 손님들이 그래요. 그건 어떤 기준에 안 맞았을 뿐이지 선생님이 못한 건 아니지 않냐.
그렇죠.
예, 그런 생각이 들고, 미용을 좀 늦게 한 만큼 또 그만큼 또 회사 생활을 했잖아요.
음,
조직 생활.
네,
그런 걸 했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사실 더 좋죠. 왜냐면 미용이라는 게 사실 미용을 딱 잘해서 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음, 맞습니다.
사람하고 상대하는 부분에서 뭐 대화하는 능력이나 조직 생활하는 부분들은 좀 더 유리한 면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요즘 애들이 그게 떨어지잖아요. 개인밖에 모르는.
그러니까 너무 좀 이렇게 자기 환경을 너무 이렇게 안 좋게 얘기하는 것보다 똑같은 것도 환경을 좋게 얘기할 수 있는데 나는 이래서 안 좋아, 이래서 안 좋아 한다는 게
맞아, 맞아.
음,
근데 결국에는 이거 보시는 모든 분들이 다 잘 될 거니까 지금 힘든 게 좋은 거예요.
그렇죠.
음,
음,
즐겨야 돼, 그 힘든 거를.
제가 미용계의 장금이잖아요. <laughs> 맨날 무슨 일이 있어 이렇게 그냥 넘어가질 않아.
어, 야, 진짜 오나라다, 오나라.
예, 그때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요. 와, 내 영화는 진짜 대박 나겠다.
어, 진짜 다이나믹해요.
얼마나 박진감 넘쳐. 예, 예.
지금까지만 들어도 지금 아직 시작도 안 한 것 같은데 뭐가 많아요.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영업시간은 아침 10시부터 새벽 2시까지였어요, 무조건.
오늘
음,
그리고 예.
홍대에서?
아, 처음엔 2대였죠. 그때 2대에서 하면서 하루에 내가 0을 찍고 가는 날도 생기더라고요.
음,
음,
미용실이 좀 허름하게 있으니까.
음,
저 이제 먼저 유나경에서 오픈하신 원장님이 와서 해달라. 그래서 이제 같이 가서 그때만 불러줘도 고마우니까 했는데 그러면서 저는 빵을 찍는다, 0을 찍는다는 게 요즘 디자이너들은 0 찍으면 그냥 갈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저는 10,000원씩을 또 꼭 넣었어요.
본인 돈을.
네.
와.
내 인생에 0은 없다.
야.
네. 그래서 제 후배들이 막 입봉하고 나면 그럴 때가 있잖아요.
있죠, 있죠.
제가 꼭 지금도 10,000원을 넣어줍니다. 네 인생에 꽁은 없다.
이야.
나는 옛날에 꽁칠 것 같으면 전화해서 내가 돈을 줬어.
네.
머리하러 오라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뭔가 그런 애잔함이 좀 있으면 좋겠어.
있어야 돼요.
그냥 없으면 에이 그냥
맞아.
똑같아.
오늘 없지 뭐. 왜 이렇게 미용실 손님 없어. 이거는 왜냐면 이제 디자이너라는 게 기술뿐만 아니라 영업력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네.
대박이시네.
그래서 좀 어떻게 하면 특색 있는 미용사가 될까 하다가 제 경대에다가 손님들하고 막 사진도 찍고 막 쫙 붙여놨어요.
네네네.
동그랗게.
어.
그리고 나서
한때 그게 유행인 적이 있었어.
맞아요.
그리고 손님들이 딱 오면 5분 후에 갔죠.
음.
손님이 딱 자리에 앉아있으면 손님이 먼저 거울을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항상 이 동일 인물이 제가 있잖아요, 이렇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좀, 손님이 좀 있구나.
있구나.
괜찮은 사람이구나. 그리고 또 얼굴이 또 기본적으로 원장이니까.
연예인 사진도 좀 같이 딱 찍은 거.
그때는 많지는 않았는데 그때 당시에 드래곤 타이거를 만나긴 했어요, 사실.
어.
예.
타이거 JK.
예. 그러면서 호일펌하면서 뻥 터트리면서 이제 좀 친해진 거고, 또 한 것도 있지만 제가 또 이태원 가서 직접 배웠던 부분들도 있어서 특수머리를 조금 더 많이 하게 됐어요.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특수머리를 하니까 기본적인 걸 못 하겠나?
아, 블레이드? 치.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이거는 당연히 하겠지.
그런 게 있어서 어느 날 갑자기 비디오, 그러니까 DVD죠? DVD 테이프를 우연하게 봤는데 뭐 커트 가위 사주면 주는 그 DVD 있잖아요.
네. 네네네네네.
가위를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 <laughs> 지금 보면 아무것도 안
스트롱.
어.
아,
했지만 근데 제가 지금까지 가위질 이거밖에 못 봤거든요.
그렇죠.
어.
그래서 이거는 못하고 제가 그냥 가위를 이렇게 잘라봤어요. 이렇게 눕혀서 이렇게.
<laughs> 달라.
네네네. 뭐 썰듯이.
어. 어.
사람들이 특이하다는 거야.
그것만 해도. 아.
그게 특이하다는 거예요. 참 그때 또 이제 수염도 기르니까 일본에서 오시고, 일본 잠시 다녀오긴 했어요.
어. 오, 오.
하이.
제가 엄청난 유학파 가지고 갑자기 돼버리는 거죠. 막 이게 눈이 쌓이는 거예요.
오.
그러다가 야 디자이너가 보다가 갑자기 다음 카페 뭐 그때 막 뭐 그때 원래 카페죠.
야.
만들 수 있는 게 있어요. 제가 디자이너로서 이제 어떻게 보면 최초일 거예요.
아, 네. 음.
제 기억으로는 헤어 디자이너로서 1호 이제 거기다 만드는 거죠.
음.
그래서 양리헤어가 오픈한 건 실제로 굉장히 오래된 거죠.
아.
오픈 온라인에서 양리헤어라는 거였죠.
아, 그때부터 그럼 양리헤어라는 걸 쓰신.
예.
어.
헤어 디자이너 양리 이렇게 하다가 제가 양리헤어로 바꾼 거죠. 그러니까 이제 온라인상 미용실이다.
음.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그때부터 손님들하고 계속 사진 찍고.
아, 사진 찍는 걸 좋아하신 거예요? 아니면 남기고 싶은 거예요?
아니요.
처음에는 스타가 되고 싶으니까 스타가 뭘 하면 될 수 있을까 생각했더니 스타들은 되게 멋있는 사진들이 있잖아요.
음. 네. 많아요.
팬들하고 막 찍은 사진.
그렇죠.
근데 난 찍어준 사람이 아무도 없잖아. 그래서 제가 찍은 거예요.
맞아.
예, 제가 찍고 카메라를 중고 하나 사서 제 모습만 이렇게 찍고 막 이렇게 멋있게 막 이렇게 해서 찍고 손님들하고도 이렇게 막 찍고, 예, 그리고 야, 언제까지 우리가 일본 책만 볼 수 있어서 막 내 손님들 사진도 이렇게 막 찍고, 예, 그리고 막 옆에 밑에다가 막 다음 카페 써서 막 올리고, 하니까 사람들이 막 관심들을 갖는 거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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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보기 시작하지, 이제.
예, 그러면서 좀 남들보다 좀 특이한 느낌이 좀 들고, 그러면서 그때 당시에 팬클럽을 결성을 했어요.
오.
팬클럽을
양리예요.
미용사 1년도 안 돼서 팬클럽을 결성을 했어요.
몇 명 했어요?
우와.
매주 토요일마다 토요일날, 넷째 주 토요일날 일 끝나고 오면 내가 술을 다 사겠다.
어.
아,
40명씩 모였어요.
오! 많다.
술을 다 사겠.
남녀.
예, 그러면서 그 친구들이 막 손님들을 불려주기 시작했죠.
그렇죠.
예.
야, 영업력 있으셨네.
팬관리, 팬관리.
그러니까
그러면서 YLF 우리끼리 막 티셔츠 맞춰 입고 막, 예.
아, 그때부터요. 아.
막 티셔츠 막 주고 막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너무 좋아하는 거죠.
그때부터 뭔가 달라.
맞아요.
이 티를 입고 와, 그럼 내가 DC를 해줄게.
어.
또 그때만 해도 뭐 타이거 제이케랑 이제 한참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이 드래곤 타이거의 이제 타이거 윤미래 씨 남편 우리 타이거 제이케가 뭐 TV 방송에 나와서 막 양리 양리 막 이렇게 외칠 때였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친구들은 뭐 더 이 자부심이 막 내가 잘라주는 선생님 막 이렇게 많았죠.
어, 여기까지. 어.
그래서 그 친구들이 이제 저랑 같이 또 사진 찍고 막 이러면서 싸이월드에 막 일파만파 퍼지면서 좀 미용사의 좀 시작이
어, 나쁘지 않았다.
좀 순탄했던 편이에요.
나쁘지 않았네.
그래서 첫 달 매출이 420, 아, 430.
어.
입봉에서.
앨범에서 두 번째 달 굉장히 3층 약간 작은 미용실에서 그다음에 두 번째 달이 430, 420이었어요.
네. 오.
셋째 달부터 800대를 하면서 제가 더 이상 신규를 받지 않겠다.
최초 공개하는 거지.
그래서
오.
신규 안 받겠다.
저는 신규를 3개월 때 딱 끝내고 그때부터 지금까지는 신규 손님 없이 단골 손님으로만 계속.
이야.
와, 배워야 돼.
대단하시다. 대단하셔요.
요즘 애들은 뭐 3년, 5년 돼도 손 달라고 그래.
맞아. 고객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옛날보다 사실 손님을 잡기가 어려운 상황이긴 하지만 그냥 꼭 신규를 받는다고 좋은 게 아니라 신규는 후배들한테 좀 넘겨주고
노력하지 않아요. 맞아요.
그럼 그런 마음이 있어야지.
본인의 손님으로 어떻게 보면 더 익숙한 손님이잖아요. 더 편하거든.
그렇죠.
익숙한 손님으로 해서 손님을 더 영역을 넓히는 게 훨씬 더 좋은데 미용에서 자꾸 그런 게 있잖아. 피해의식 같은 거.
예, 다 열심히 잘할 수 있고 다 손님을 많이 만들 수 없지만 막상 손님 주면 또 싫다고 그러고, 근데 월급날은 월급날 많이 받았으면 좋겠고, 예, 늦게 가서 손님 몇 명이라도 한 명이라도 주려고 그러면 아 싫고, 이 손님은 머리가 길어서 싫고, 이 손님 숱이 많아 싫고,
음, 맞아요. 어, 맞아, 맞아. 상해도 싫고, 뭐, 곱슬해도 싫고. 맞아, 맞아.
음.
예, 그거는 그렇죠.
아, 그런 친구가 있나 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샵에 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 정말, 누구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샵이면
아니, 아니. 원장님 샵에. 네.
맞아.
그냥 아무데나 가면 되는데, 당연히 홍대까지 와서 양리헤어에 오면 정말 딴 데서 안 되니까 온 거잖아.
그렇지. 맞아요.
<laughs> 당연히.
맞아요.
그런 게 당연한데 예전에는 그런 부분들이 좀 외부에서 디자이너를 영입할 때는 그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친구들은 그런 말을 못하죠.
음, 그렇죠.
하면 말도 안 되는 거지.
음.
하면
말도 안 되는 거죠.
아니, 양리헤어가 온라인에서 굉장히 유명했잖아요, 사실. 지금도 유명하지만.
네.
근데 그러면 타이거 JK 때문에 유명해졌다?
그것도 사실 조금은 아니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음,
언제부턴가가 양리헤어가 이렇게 탁 뜬, 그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계기?
계기라고보다 그때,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선배님이 막 책에 나오고 배틀코리아 나가고.
그 훨씬 전이었죠, 사실.
그쵸. 그러니까 그 전에 뭔가 있었어.
저는 제일 사실 미용인들의 소통의 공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 그때 약 1,000명 정도 있을 때, 처음에
온라인상에.
음,
회원이. 그때는 정말 더 미용을 많이 사랑하는 친구들이 그때는 거기에 많이 모였던 것 같아요. 포탈창에. 근데 10,000명, 20,000명만 넘으면서 그런 소통이 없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렇죠. 사람이 많다 보니까.
음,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저는 양리헤어가 조금 조금씩 이렇게 뭐 하면서 지금 이제 사이트가 되고 있지만, 양리헤어가 그냥, 양리헤어는 뭐 어떤 날에 반짝했다라는 말은 못 하겠고요.
그렇죠. 네네.
음,
그냥 누군가는 꾸준하게 계속 사진을 올리고 있으니까 이래 됐든 저래 됐든 꾸준하게 사진을 올리고 있고 계속 조금 조금씩 좀 좋은 사진으로 만들려고
음,
그렇죠.
애를 썼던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뭐 많은 또 다른 이제 미용 사이트에나 그런 부분에서 이렇게 조금씩 우리 사이트를 이렇게 좀 만들어주고, 왜냐면 처음에 오픈을 할 때 사진이 없으니까 저희
맞아요.
음,
걸 가다가 이렇게 하는 부분도 많았고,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어떻게 보면 조금 조금씩 성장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면서 이제 양리헤어가 좀 오픈을 하면서 이제 아까 말한 이제 배틀코리아나 책이나 이런 것 때문에 조금 더 어필이 됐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배틀코리아는 사실 배틀코리아 얘기를 지금 조금 해도 되는 건가요?
아, 그럼요.
응, 괜찮아요.
사실 굉장히 훌륭한 분들과 뭐 미용하면 다 알아주는 뭐 패션계의 이제 거장이시죠.
음.
뭐 오민 원장님이나 뭐 이수석 원장님, 뭐 차홍 원장님, 민경 원장님 되게 훌륭하신 분들.
맞아요.
근데 그분들이 다 어떻게 보면 청담동에 좀 계셨던 분들이고, 저는 어떻게 보면 청담동에 있지 않았는데 제 그냥 개인적인 거지 절대적인 생각은 아닙니다.
그렇죠.
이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를 거기에 같이 합류를 시킨 건 첫 번째 이유는 청담동이 아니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청담동 5명이 모여서 세미나를 하면 청담동 세미나가 되잖아요.
그렇죠. 청담 이야기지 뭐.
그쵸?
예.
근데 저는 이제 강북 쪽이잖아요. 그러니까 강남, 강북이 모이면 서울 세미나가 좀 되는 분위기가 나죠.
음. 그렇죠. 네.
음,
근데 사실 뭐 조금 서울 외곽 쪽에 사신 분들이 기분 나쁘게 듣지 마시고, 아무래도 서울에서 세미나를 하면 이게 전국 세미나 같은 느낌이 들어요.
맞아요.
전국 대표 세미나 같이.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
그리고 그때만 해도 이제 인수 원장님이나 뭐 민경 원장님, 뭐 창 원장님 원체 매스컴도 많이 타시고 오늘 그렇기 때문에 뭐 이게 전국 배틀 같은 그런 느낌이 좀 풍겼었어요.
맞아요. 느낌이.
근데 저는 어떻게 거기 선발을 되냐면 그 헤어그래피라는 잡지에서 그걸 주최를 했는데, 헤어그래피에 10년 동안 작품을 낸 건 저 하나밖에 없었어요.
음,
연재 같은 느낌.
꾸준히, 꾸준히.
<clears throat> 야, 훌륭하시네요.
꾸준하게 계속 작품을 내고 그래서 활동했던 디자이너로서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제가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그래서 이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얘기를 하셔서 그때 그 국장님이 이제 저를 이제 합류를 시킨 거죠.
음. 어.
근데 사실 따지고 보면은 제가 그분들의 좀 빛을 좀 더 받은 것도 있는 거예요. 사실 따지고 보면. 근데 그분들은 원체 뭐 활동도 많으시고 바쁘시다 보니까 제 생각에는 그때만 해도 그분들이 저보다는 훨씬 바빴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렇게 많이 준비는 좀 못하셨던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고요.
음.
예. 저는 사실 한 달 동안 굉장히 밤에 내내 PT를 하면서
준비를 많이 하셨네요. 음.
칼을 갈아.
열심히 칼을 간 건 아니죠. 그러니까 그냥 뭔가를 좀 사람들이 그냥 그랬어요. 막 이렇게 좀 뭐 강남 가면 뭐가 나뉘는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약간 좀 그래도 항상 좀 이쪽에 매스컴이 좀 많이 가 있다 보니까 좀 딴 쪽에서도 매스컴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개인적으로 얘기를 좀 했는데 그게 생각보다 사람들한테 좀 준비가 좀 잘 됐다.
음.
좀 이렇게 반응을 좀 받았죠.
그래픽에서 준비를 많이 했죠, 그때.
네, 많이 했죠.
그거를 왜냐면 잡지에서 계속 홍보를 해줘가지고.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거 하고 나서 싸움도 안 해보고 그 학교에서 짱 먹잖아요.
맞아. 그런 거잖아.
갑자기 이게 제가 뭔가 탁 올라간 듯한 느낌이 드는데, 저는 지금도 지금 이 방송 보신 분들 알겠지만 저는 지금도 아직 그분들이 저보다 훨씬 더 훌륭한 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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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2를 하지 않았나요?
2를 했는데 제 때가 2고 1은 사실 그때는 이제 약간
1.
테크닉적으로 좀 많이 했지.
청담동 쪽에서만 좀 국한돼서 했었어요, 사실.
아.
음.
선배님 2에 나가셨고, 3도 했겠네?
네, 2 나왔고 3는 다다 큐빅이랑, 예, 다다 큐빅 쇼로 해가지고 배틀 같은 느낌이 아니고
쓰리 이제 아직
네.
쇼로인에서 했었어요. 예, 그래서 저는 되게 좀 운이 좀 좋았다 생각이 들고, 가끔 어떤 분, 아이 뭐 누가 낫네 누가 낫네 이러는데 사실 그때 당시에 배틀이 아니고 뭐라고 해야 될까?
음. 그러네요. 딱 그 중간에서의.
그냥 서로 그냥 얘기할 수 있는 소통이었고, 어떻게 보면 사람들은 그분들은 너무 기대했다가 그런 거고 나는 너무 기대를 안 했다가 그렇기
인생 서로다 미용 얘기.
아,
때문에 사실 뭐 어떤 평가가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뭐 그분들도 사실 너무 좋은 얘기죠, 사실.
음,
그렇죠.
미용사들이 그렇게 한번 자기 시간을 들여서 자기 얘기를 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
아우, 그렇죠.
그때 뭐 혹시나 이걸 보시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 보고 있을 거야.
보고 있어요, 우리 방송.
왜냐면 왜 그러면 나올 거거든.
아, 선배님. 예.
예, 저는 뭐 같은 자리에 서게 된 것만 해도 굉장히 영광이었습니다, 그때. 예.
음.
앞으로도 그런 자리가 만들어지면 그래서 항상 열심히 해야죠.
음.
언제가 또 어떻게 불릴지 모르니까.
맞아요.
그 배틀 코리아 나가고 싶은 사람 한 10년 작품 내요.
예.
거기 그러면.
그렇지.
제가 나중에 배틀 세미나 하고 싶은 게 나중에 그런 건 있어요.
네.
왜 그때 재민원장도 그 얘기했잖아요. 왜 스타 미용사를 꼭 청담동으로 가야 되느냐.
아, 네.
근데 아직도 내 입에 청담동이 나온다는 자체가 좀 잘못됐다는 거죠.
그렇죠.
예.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보다는 홍대를 대표하는 살롱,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뭐 안양을 대표하는 살롱, 또 부산을 대표하는 살롱, 분당 부산 살롱, 이렇게 한 살롱들이 이렇게 모여서 정말 자기들의 얘기를 정말 오랜 시간 한 1박 2일 잡아놓고 좀 약간 야외로 가서 정말 미용을 하고 싶은 사람끼리 모여서
맞아, 맞아, 맞아. 저 안양입니다. 분당입니다. 그렇지. 음, 좋네요.
네네.
캠핑하듯이 그렇게 자기들 얘기하고 서로 그렇게 딱 주제를 가지고 하면 그것만큼 그게 정말 진정한 배틀이 아닌가.
힐링 캠프다. 너무 좋은데요?
음,
그래서 각 지역에서 1등하는 살롱들이 나오는 거지. 그게 진짜 멋있지 뭐.
이야. 맞아, 맞아.
누군가가 만들어주는 것보다 예, 그런 살롱들이 그래서 각 지역에서 이 지역은 이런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쪽으로 가고 또 어떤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요로 가고 이런 색깔들이 가장 드러난 프레미어라는 제품이 중에 클리어 슈퍼폼이라는 게 하나의 그 특허받은 제품이 있는데 일본 그 밀본이라는 회사의 주가를 오르락 내리락 하게 했었던 제품이에요.
음, 그러네. 이거. 네. 야, 아모스의 컬링 에센스 같은데?
굉장히 좋았던 제품입니다.
아모스의 컬링 에센스 같은데?
굉장히 좋았던 제품입니다. 우선 제가 이제 잘할 수 있는 게 포토니까 저거를 회사한테 어떤 이미지를 주기보다 내가 이 제품의 이미지를 한번 만들어보자.
그렇죠. 오.
그래서 제가 저희 살롱 모델로 해서 이렇게 제품을 이렇게 딱 들고 사진을 찍게 하고 왜냐면 이게 약 30대 그 고객들의 타겟이라는데 저는 30대 고객 타겟들이 그다지 그 당시에는 뭐
네. 네. 네.
많지 않아요.
많다는 것보다 20대들이 좀 많았기 때문에 잘못 회사에서 내려오는 타겟대로 한다면 왠지 우리 샵에서는 잘 못 살아남을 것 같은 느낌인 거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지금 젊은 친구들은 충분히 써야 될 제품이다라는 인식을 주기 위해서 젊은 친구들을 해서 그 제품을 들고 이미지를 계속 찍은 거예요.
음. 음.
찍고 또 우리 나름대로 보통 하나 주문하면, 세트 하나 주문하면 임팩트가 없잖아요.
맞아요.
뭔가 전문적인 역할을 주자 그래서 한 3개를 모아놓은 거야. 3개 세트를 모은 거죠. 그러면 보통 큰 샵에서도 한 세트밖에 안 하는데 3개를 모으니까 얘는 뭔가 싶은 거지.
음.
그리고 뭔가 전문점 같은 느낌이 딱 3개가 있으니까 그리고 카운터를 다 치우고 거기 위에다 쫙 진열을 하고
어. 맞아요. 네. 다 까셨어요. 맞아요.
음,
그리고 안에다가 막 뭐 보라색 꽃도 달고 그러니까 우리 샵에 나가는 순간만큼 이 제품을 알게 나가자.
맞아, 맞아, 맞아.
제가 다 깐 거예요.
음.
근데 이건 회사보다 더 빨리 할 수밖에 없죠. 왜냐면 나는 하나고 회사는 여럿이니까.
그렇죠.
근데 그걸 제가 SNS에만 올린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그 회사에 항의가 들어가는 거예요.
맞아요.
왜 양리헤어만 모델을 주느냐?
어.
왜 양리헤어만 제품을 진열을 해주느냐?
야, 스스로 알아서 우리가 다 한 건데 회사에서 마치 해준 것처럼.
네, 다 한 건데.
디자이너에게 이제 그런 포트폴리오에 대한 혹시 노하우가 있으세요, 혹시? 노하우?
그러니까 우선은 포트폴리오를 왜 찍어야 되냐라는 얘기부터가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사실 미용하는 사람들은 자기 직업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이 커요.
그렇죠. 네. 음.
자부심이 큰데 이 자부심이라는 게 어떤 자료가 없으면 사실 자존심이 돼버려요.
음.
야, 네가 잘한 거 좀 보여줘봐. 그래, 네가 그렇게 잘했어? 네 직업 그렇게 좋아? 그럼 그 직업이 뭐니? 라고 얘기하면 보여줄 게 없어요.
맞아.
제가 세미나 가서 늘 하는 게, 오늘 예쁜 손님들 많이 하셨죠? 네, 했어요. 오늘 손님 예쁜 머리 했나요? 네.
어.
좀 보여주세요.
아, 없지.
없는데요? 그거 어디 갔어요? 그래서 돈과 함께 사라져버린 거죠. 근데 저는 가끔 그래요.
음.
우리는 정말 대단한 직업이라는 생각을 해라. 왜냐면 음악하는 사람들은 CD에 하면 돼요. 다시 불러도 돼요. 그죠? 그리고 미술하는 사람들은 그냥 찢어버리면 되고 다시 그림 그리면 되죠.
야, 뭔가 온다, 느낌이.
그죠? 근데 미용하는 사람들은 그냥 계산하고 딱 커트만 딱 치고 계산하고 나가는 순간 우리 작품이 다 없어집니다.
없어지죠.
예. 아, 그때 예뻤던 머리. 음악은 아, 그때 좋았던 음악 그럼 찾아볼 수가 있잖아요.
아, 맞아, 맞아.
우린 찾아볼 수가 없다는 거죠. 왜 미용사들은 면접 볼 때 왜 포트폴리오를 안 들고 가?
음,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이런 작품을 했었다고 가져가야 되는데.
예? 그냥 이력서 하나 딸랑. 더군다나 좀 학교에서 이력서 쓰는 것 좀 먼저 가르쳐줬으면 좋겠어요.
아, 나 얼마 전에 면접 왔는데
사진을
맞아.
디자이너 선생님이 포트폴리오 갖고 왔어. 그래서 내가 제니하우스.
야, 대박이다.
대박. 그래야 돼요.
그래서 내가 바로 그거 보고 바로 뽑았어.
그러니까 그게 바로 디자이너예요.
오, 대박.
근데 이력서도 제대로 하나 안 써오고 저 사진 붙여야 되나요?
자부심, 자신감. 아, 대박.
자기소개서를 왜 써요? 이렇게 면접 보는 거 도대체 나는 미용 전문대학교에서, 아니 학교에서 그거라도 하나 가르쳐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뭘 가르치나?
왜?
야,
근데 이력서도 못 써오잖아.
기본적이야.
대박이다.
그러니까 원장님들 아쉬우니까 그냥 사진 안 붙여도 괜찮아.
써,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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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그리고 뽑으니까 안 되는 거죠.
매출 보고, 매출 보고.
예, 저는 매출 많으면 뭐예요?
안타까워.
막상 오면 손님이 안 오는데.
다 뻥튀기야, 구라야.
매출만 많았대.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것보다는 정말 자기 작품 가져오는 보면 원장님들 솔직히 안 뽑겠냐고요. 근데
저,
이게 보는 거랑 틀려, 찍는 거랑.
색깔도 잘 내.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이 가.
그러니까 더 섬세하고 꼼꼼하게 해줄 수밖에 없게 되는 거겠네요.
그럼요. 그렇게 해야 되니까.
근데 내 마음은 사진을 찍고 싶은 거였지만 손님이 느꼈을 때는 왜 이렇게 잘해주는 걸까라고도 생각할 수 있는 거고.
그렇죠.
따지고 보면 결국에는 사진을 찍는 건 자기 기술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기도 해요.
야. 이것도 좀, 야.
그리고 그 작업을 계속 하기 때문에 손님 얼굴을 계속 보잖아요. 제가 10년 전 사진부터 다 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10년 손님이 다 오면 왜 이렇게 어떻게 저를 기억해요? 그러면 난 그때 사진을 계속 보고 있잖아요.
그치?
야.
그러니까 또 더군다나 남의 사진 갖다가 아니라 내가 직원들 앞에서 자른 머리를 가지고 그걸 찍은 사진을 갖다 놓고 컬러 레시피 뭐, 커트 레시피 뭐, 퍼마 레시피 뭐, 이래서 이건 어떤 이미지가 나오는 이미지야 이렇게 딱 해서 거기다가 더해서 패션, 메이크업 딱 놓고 뭐 시즌별 어떤 데 제한 막 이렇게 하고 뭐 계절별 제한 딱 깔고 자 어때?
그렇죠. 맞아, 맞아, 맞아.
그럼 직원들이 굉장히 신뢰감이 있어지죠.
그럼요.
왜? 내가 그냥 하는 걸 봤던 거거든.
어,
그렇게 되면 직원들이 나갈 거야 안 나갈 거야?
안 나가죠.
나가요. 그래도.
<laughs> 많이 나가잖아요.
근데
많이 나갔어.
피곤하니까.
덜 나가요.
그렇죠.
생각 있는 애들은 안 나가요.
그럼. 그거 어디서 배워?
네, 배울 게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나갑니다.
음,
이렇게 하면 안 나갈 것 같죠? 나가요. 예. 여러 가지 꼬투리를 잡아서 다 나가요.
음,
하지만 그렇다고 그것 때문에 흔들리면 안 되죠.
그렇죠.
스태프들이 와서 하는 말 그러잖아요. 교육 많이 해줘요?
어, 어,
정말 많이 네가 지칠 때까지 해줄게. 그럼 결국 나갈 때는 교육 때문에 나가요.
어.
교육이 너무 많았어.
힘들어. 교육이 너무 많아.
맞아.
예.
하지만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
예. 흔들리지 말고 꾸준히 가다 보면 결국에는 한 명이든 두 명이든 붙을 사람은 붙습니다. 그럼 그 친구들 데리고 가면 조금 늦더라도 올바른 길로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원래는 60에 은퇴를 하려고 했는데 제가 굉장히 좋아하시는 그 선생님께서 미용은 60부터라고 하셔가지고
음,
어,
<laughs> 네, 그래서 아마 10년은 좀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박수 칠 때 떠나야지.
한 70, 그날 마지막으로 저희는 항상 선택받는 존재잖아요.
음, 그렇죠.
누구한테.
음.
마지막으로 제가 누구를 선택을 할 거예요.
고객을.
네.
야, 소름 끼친다.
거기 오신 분 중에. 그래서 한번 나오시라.
어, 잘라주는 거지.
그래서 그분을 탁 마지막으로 제가 유일하게 선택한 거죠. 당신이 내 손님 중에 가장 최고였다.
이야, 짜릿하다.
예.
탁 자르고 막 인사하고, 예, 저는 이제 마실로 가는 거죠.
이야,
직원들 열심히 돈 벌고 저는 이제 그래서 내가 가급적이면 내 미래의 모습을 좀 더 아름답게 그리면 좀 버틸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이 많이 생기게 되죠.
네.
그리고 딱 버틸 수 있는 만큼만 힘든 걸 주더라고요.
음.
예. 뭐 여러 가지.